안녕하십니까. 장제원TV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우리 장제원TV가 벌써 10만을 돌파해서 13만 명의 구독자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자체 제작물을 만들지 못해서 방송 출연분 재송출을 하거나 또 국회 의정활동 영상을 중심으로 올렸는데 정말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어떤 영상은 75만 조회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정말 우리 장제원TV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의 인사를 이 자리를 빌어서 올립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유튜브 본사에서 실버 버튼이 드디어 도착해가지고 이걸 혼자 열어보는 것보다 그동안 장제원TV를 사랑해 주셨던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이 실버 버튼을 개봉하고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자, 지금부터 유튜브 본사로부터 온 실버버튼 이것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혼자 개봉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 떨려서 안 열리네요. 자, 떨리는 마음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를 기념하실 수 있도록 상패로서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입니다. 앞으로도 뛰어난 활약을 기대합니다. 본 상패를 세심하게 검수 및 포장한 담당자는 잭라고 합니다. 이렇게 명함도 왔고요. 또 이렇게 축하 메시지도 함께 왔습니다. 채널의 지속적인 성장을 축하드립니다. 유튜브는 채널의 발전을 기쁘게 생각하며 유튜브에서 달성하신 이 특별한 업적을 기념하고자 크리에이터 어워즈를 드립니다. 이 크리에이터 어워즈를 좀 드립니다. 유튜브를 통해 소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편지가 왔습니다. 유튜브가 제게 이렇게 축하 편지가 온 것은 저를 사랑해 주시고 장제원TV를 많이 시청해 주신 우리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감사의 편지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자, 비닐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장제원TV 다 이렇게 써 있고요. For passing 10만 subscribers, 10만 구독자가 돌파했다고 이렇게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보내주신 저는 이게 기념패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실버 버튼을 받고 보니까 이 저 장제원TV를 사랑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뭘 좀 선물을 드릴까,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뭘 좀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이 선거법 때문에 정치인들은 뭘 드릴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선관위 알아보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걱정 말아요 그대, 정청래 의원하고 임오경 민주당 의원하고 허은아 우리 국민의힘 의원이 함께 부른 걱정 말아요 그대 이 CD가 있는데 이게 비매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께 선물로 줄 수 있다 그래요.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선거법상 저를 삼선 의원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사상 국민들께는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죄송하고 제 마음 같아서는 사상 국민들께 먼저 이걸 드려야 되는데 사상 국민들께는 이게 기부행위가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우리 사상 국민들께는 이런 CD를 넘어서 우리 사상을 발전시키고 우리가 함께 꿈꿔왔던 사상 발전의 그런 꿈을 완성시키는 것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사상에 주소지를 두지 않으신 분들께는 선착순으로 주소하고 성함하고 연락처를 기입하셔가지고 요 밑에 나가죠. 장제원TV@gmail.com으로 신청해 주시면 이 CD를 선착순 200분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제가 우편비를 지불을 하면 또 선거법상 안 된대요. 참 제약이 많죠. 그래서 선착순으로 신청하신 분들께 착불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총선 때 우리 사상 국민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삼선 의원의 영광을 참 국민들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100석 정도의 정당으로 너무 쪼그라들어가지고 지난 1년간은 무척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 정치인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무척 무기력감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 치른 우리 보궐선거에서 물론 저희들이 잘해서는 아니지만 우리 국민들께서 저희 국민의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문재인 정권이 미워서가 아니라 국민의힘이 좋아서 저희들이 사랑받을 수 있는 정당으로 대탄생되기를 위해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 장제원은 매일매일 하루하루 성장하고 발전하는 좋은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어떤 권력이나 어떤 불의와도 타협하지 않고 강직하게 정의롭게 오로지 국민들의 명령만 따르는 올곧은 정치하겠습니다. 정치적 기술 따위나 공학 거부하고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도무문이라는 대의만을 바라보고 정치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우리 세상 주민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늘같은 사상 국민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우리 국민들의 뜻을 가장 잘 받드는 정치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제원TV 구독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실버 버튼이 생긴 장제원TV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장제원TV 더 좋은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정치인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